1박 2일 멤버들의 자존심이 달렸다. 성형외과 전문의 10인에게 물어본 1박 2일 멤버들의 외모 서열은?
1등!
1등은 뭐 긴장감이 없을 것 같아요. 다 뭐 되게 예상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승기 씨가 눈, 코, 입이 다 시원하게 조화 있게 균형 있게 잘 생겨 있으시면서도 전체적인 윤곽이 또 요즘 트렌드에 맞게 갸름한 얼굴형을 하면서도 좀 남성미가 또 있는 되게 조화로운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승기 씨.
그래서 1등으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2위는 우리 엄태웅 씨. 얼굴 비율이나 이런 하관이 작고 위에가 좀 크고 이런 좀 이렇게 동안의 그런 얼굴 비율을 갖고 계시고 전형적으로 잘생긴 스타일이시고
예. 예. 아.
3위까지는 예상됐던 결과. 우리는 꼴찌가 궁금하다.
4, 5, 6등 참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었는데
예.
쉽진 않아요. 근데
박빙의 외모 꼴찌 싸움 4위부터 공개합니다.
김종민 씨를 4위로 뽑았습니다. 팔자주름도 좀 심하시고 이런 게 근데 어떻게 보면 또 매력일 수도 있고 하니까 뭐 꼭 4위 했다고 해서 그게 나쁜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뭐 나름대로 매력 있는 얼굴입니다.
예. 4위부터는 단어가 바뀌었어요. 나름대로라는 말이 많이 들어가시기 시작했어요. 예.
제가 계속 웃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많이 웃고 있습니다.
1박 2일 멤버 6분 중에서 외모 서열 꼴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꼴찌!
강호동 씨한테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예. 강호동 씨인가요?
강호동 씨를 선정했습니다. 강호동 씨 같은 경우는 살이 좀 있으세요.
예.
살 때문에 이 원래 얼굴 본연의 모습, 그러니까 골격의 모습이 잘 나오질 않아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이수근 씨는 특별히 이렇게 지적할 것도 없고요. 이렇게 또 특별히 돋보이는 것도 없는 것 같고.
너무 감사드립니다.